아이, 재밌네. 야, 뭐야 이거 브론즈잖아 이거. 내가 잘못 봤나? <laughs> 브론즈 아니에요 방금? 이 사람 브론즈 떠는데? 아니 얘?
공허에서 막 도망쳤을 땐 스스로를 구하기 위해서 아니면 도피라고?
이게 뭐냐? 이거 맞아?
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.
네? 아, 보였나? 야, 뭐야? 아, 나 Q가 안 찍혀. 오케이, 게이드. 예? <laughs> 아니 얘. 어, 얘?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
야, 전 시즌 티어는 나랑 비슷할 것 같은데 만나는 분들이. 아, 근데 두 분 진짜 너무 아프다. 와씨, <laughs> 잠깐만. 이걸 무빙을 쳐?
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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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잔실수가 많네.
우리 영역은 공포는 허상에 불과해.
아이고, 빼눌어야 되는데? 아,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면 뭐 힘들었는데 이 정도면 어 너무 좋지. 로만 갈까? 아이고, 평타 안 나.
웃어주마.
어! 어?
적 더블 킬.
날 내가 살아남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.
<laughs> 아니, 좀 뭐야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둘 처치 완료.
아, 궁이 십 초라. 아, 뭐 없나 더? 나이스! 나이스! 와, 진짜 우리 상체 진짜. 이게 두 분형이 딱 죽냐?
힘 좀
각이? 와. 어? 삼백팔십사. 백 정도 차이 나네.
멍청한 사냥감 같으니.
어우. 뭐 어떻게 알았지? 와드를 바로 확인했구나. 내가 볼 땐 이거 뭐 왔어. 그러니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시야 닦을 일이 없는데 방금 좀 의심스러웠어 좀.
야수에게 먹이를 주는 먹이가 되겠다.
아니 갑자기 여기 렌즈를 돌린다? 개뜬금없이? 음...
학살 중입니다.
아, 더 안 하네. 한 대 칠 점.
용서는 어려운 법. 하지만 감내할 가치는 충분해.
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가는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야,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건 보호막 그냥 쓰지 말자.
적 더블 킬.
와, 이게 풀을 써가지고 두 명을 맞추네, 궁을. 와. 어. 와. 어, 아니, 도끼들 왜 이래, 이거 안 대 맞았는데. 아니, 도끼들이, 씨.
녀석들의 약점을 노려.
진짜 도끼 난리나.
도저히
와, 내 불불이 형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니, 불불이 형, 뭘, 뭘 로밍 챔프세요? 이 사람 로밍 왜 이렇게 잘 다녀?
복숭아는 아니지만
근데. 나이스 캐스트. 저긴 진작 깼구나.
공허의 첫 번째
뭐야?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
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 와, 이게? 와, 씨, 이거 뭐야?
돌아와서 맞아.
어? 아니, 이게. 아니, 도끼 아나딜이 왜 이래, 이거? 가져왔는데, 이거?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타가지고. 아이고, 까비. 못 먹게만?
네 명.
못 먹게만? 어, 너무 무서워요, 제발. 뭐야? 아니, 두분 형이 센 거지, 라핀 형이 센 게 아닌 건, 아닌 것을. 여기를, 겁이 없으셔?
어, 어, 아니 근데 어 스킬 다 빠졌는데? 어, 잠깐만. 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라? <laughs> 아니, 우리 미드 정글 형들이 스킬이 없었는데 이게 갑자기.
정말 쓸모없는 거야.
아니, 템코 <laughs> 차이가 이게.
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.
아니, 좀 무대까지 나왔는데 이게 맞나? 아오. 어? 어어어어어어어 어! 어! 어, 뭐야 이거?
웃지 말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지렸다 씨. 와, 씨. 아니, 데미지 왜 이러는데 이거. 아. 아오이 소라게 빨아들이기? 누군데? 아, 두분 형이 너무 무섭다.
싸움 아니면 도라고.
진짜 두 대컷.
난 더 이상 도망.
아, 진짜 두 대컷 날 것 같아서 무섭다. 아, 뭐야! 아니, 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, 씨!
더블 킬.
아.
아홉은 보냈고.
야, 아니, 저게. 와, 잠깐만. 와, 저게 안 죽어? 가볼까? 아니, 아니, 아니. 피해주고, 이거야! 이게 무빙 한번 쓱 주는 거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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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, 뭐야, 왜 일로 가, 일로 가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어, 노틸 형은 저. 어? 어, 이거 어떻게 살았냐?
군.
어, <laughs> 아니, 잠깐. 갔는데? 아이고, 바론 버프 한 명 날아가는 건 좀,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, 노틸 형 죽었는데 어떻게 온다는 거야, 이거?
나오잖아. 정말 보고 싶었는데.
이거 괜찮나? 궁 칠십육 초, 오십삼 초까지.
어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여긴 공허의 소나기에 잠식당하기엔 너무 아름다운 곳.
학살 중
<laughs> 아니, 어디까지 되는 거야 이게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분 형이 아씨 너무 단단한데?
아무도 날 구하러 오지 않았지.
어? 네? <laughs> 아니 이건 뭔 이건 뭔 아니, 깜짝 놀랐잖아요. 내 뒤에 누구 있는 줄 알았잖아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나가야겠어.
아니 너무 나와 있는데 상대 건방진데 이거.
움직이는 것은 더 오래 살아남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드분 형 빨렸지?
더블 킬.
어?
전장을
뭐 그냥 뭐 세 대만 치면 다 죽일 것 같지 그냥.
열명 처치.
그냥 보호막에 궁도 있어. 거의 무대가 좋거든요.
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조수의 먹이가 되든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까비.
조준, 발사.
어? 큐이만 한번 들어가면? 와, 씨, 데미지. 씨.
사냥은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뭐야?
딱 좋은 날이야.
그냥 한 대 맞으면 타워 나가겠는데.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. 보고 배우도록.
아! 아, 근데 이거 <laughs> 맞는 건 좀, 어? 아, 이거 맞는 건 좀, 야, 잠깐만, 뒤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요. 와우! 오, 토스하는 줄 알았네. 만 터진 거 아니야?
찾아드릴게.
오메이씨. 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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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힘 좀 추스리고 올게.
그만할까? 집을 갈까, 일단? 이거 나 못 버티겠는데, 이거. 이상한데, 이거? 어. 아, 이거 오만, 아, 오만까지 터져 있는데. 아니, 실드량 뭐야? 아니, 피업량이. 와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머리 맞대기가 안 돼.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돼.
아, 아, 까비.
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아, 어? 진짜 내가 다 했다 진짜로?
더블 킬.
아,
남
끌어들인 봐라 그냥 원딜. 어? 어, <laughs> 이걸 이기네. 아, 뭐 게임 이렇게 끝나냐? 아, 아, 탑베인. 아, 맞다. 아, 삼십 초의 미니언 나오지? 어? <coughs> 어? <coughs> 와우! 아니 이걸?
블러
<laughs> 아니 이걸 뭐야? 아니 난 제이스 형이 죽은 줄 알았는데 이게
처치했습니다.
또잉? 아파 아파. <laughs> 아, 헤르메스도 아니고 저거를 그냥 사버린다고? 선마체 가시나 보네. 이게 어이구 구르기 빠지셨네. 네? 아, 해동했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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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궁 쓰기 싫은데 잠깐만. 아우씨. 아, 기어코 궁을. 이러면 이득 같은데 오히려. 오케이. 안돼, 안돼, 안돼. 쌈 맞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다음 큐에 킬인데 이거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어? <laughs> 아니 잠깐. 어, <laughs> 잠깐. 아, 좀. 아, 좀 뭔가 엉성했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됐다. 오! 한 칸 더? 아니 베인 뭐 별거 없네 이거. 뭐야? 그 정도 아니네. 살기만 하면, 아이고, 아, 어떻게 살기만? 일로 와. 또 한 대 먹여주고 또 알아서 치감 들어가고.
답답하지 그냥. 어? 또 한 대 매겨주고. 왔어? 아니 뭐 둘이서 돼? 아니 진짜예요? <laughs> 둘이서 돼요? <laughs> 진짜예요 이거? 와, 이런 예, 돼요? 아니 뭐야? 겁이 없다. 뭐. 아 진짜 그냥 대말파 그냥. 아니 그냥 말이 안 돼 이게. 어? 어휴. 한 번 더? 아니 무서울 게 없네 그냥. 아 근데 이럴 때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. 아 그냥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 그냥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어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이고.
포탑을
아 너무 맛있다 그냥. 와 일 코 떴다.
파괴했습니다.
비도 한번 갈까? 그렇지. 내가 그랩 맞아주는 범위 안으로 가면서. 아 안되네 근데? 어? 야야 잠깐만. Q 넣긴 했는데. 안돼! 내 학교 맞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근데 레전드네. 야 베인 형 없나? 어 뭐야 베인 형 어디 갔어? 뭐, 뭐야 죽었네? 뭐냐? 언제 죽으셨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없네. 아 잠깐만. 아 안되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지? 뭐야 왜 안 오지? <laughs> 아니 왜. 아 잠깐만. 안녕히 계세요. 어 치감 터진다. 어? 아 내가 마을로 갔어야 됐나? 오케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S 신발에다가 아플라나? 일단 일단 조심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아프네 아프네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잠깐. 어, 야, <laughs> 아니, 아프네. 어, 아프네. 구십삼? 음, 좀 아프네. 근데 뭐 이러고만 있어도 뭐 팀이 해주니까. 아, 이 골드 진짜 다 챙기네. 다 챙겨 그냥. 아, 야야야야, 진짜 아프다. 아프다. 맞을 때쯤에, 아, 맞을 때쯤. 아, 잠깐만, 밀렸네. 아, 잠깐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원? 아, 안 돼. 어우, 안 돼. 어, 안 돼. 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.
캐리. 뭐 베인형? 영육영 마치 하나 베인형? 누가 날 막는데? 누가 <laughs> 뭐 베인형 뭔데? 저리 안 가? 어? 에? 난리 났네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앞구르기까지 그냥 뭐 난리 났지 그냥. <laughs> 난리 났네 그냥. 들어가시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어, 아이고. 아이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텔 있어? 텔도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점수 올리기 쉽네. 아, 나 궁 있으면 이거 다이브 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어, 야, 뭐야. 쉴드, 뭐야. 쉴드가 안 되네?
승진입니다.
아우, 춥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말파니까 그냥 춥다, 추워, 그냥.
승리!
아우.